점심시간 종합뉴스 뉴스에이 라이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으로 힘차게 시작합니다. 북한이 오늘 아침 단거리 탄도미사일 십여 발을 동해상으로 발사했습니다. 오물풍선에 이어 지피에스 전파 교란 공격도 계속 이어진 가운데 김여정 북한 노동부 부부장은 오물풍선이 성의의 선물이라고 비꼬았습니다. 국방부가 채상병 사건 수사 기록을 경찰에서 회수했던 당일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이 대통령실과 세 차례 통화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야당은 대통령의 개입이 드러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다음 주 국민의힘 전당대회 선거관리위원회 출범을 앞두고 한동훈 전 위원장의 유월 복귀설이 제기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홍준표 대구시장은 한 전 위원장의 지구당 부활 의견에 대해 전대를 앞두고 원외 표심을 노린 것은 옳지 않다고 비판했습니다. 음주 뺑소니 혐의로 구속된 김호중 씨가 경찰이 자신을 먹잇감으로 던졌다며 억울함을 호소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 씨 측은 경찰을 국가인권위에 제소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구당 부활론입니다. 공교롭게도 여야가 아주 한 목소리로 찬성하는 부분이죠. 최근 한동훈 전 위원장이 한 모임에서 관련 목소리를 냈다는 보도가 나오자 이 논의가 지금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구당 부활의 필요성에 반대 목소리를 낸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만나보시죠.
제가 이 당을 이끄는 동안에는 어, 이 청년 정치인들을 육성하는 프로그램을 만들 겁니다. 저는 정말 훌륭한 청년들이 정말 많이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정말 길이 있습니다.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총선이 끝난 다음에 제가 이 당에 살아남아 있다면 저는 그걸 할 겁니다. 왜냐하면 아 이게 저는 정말 청, 젊은 분들 많이 모시고 싶었거든요.
지구당 부활 얘기가 나오는데 좀 어떻게 보시는지.
그건 정치개혁에 반합니다. 그건 정치개혁의 일환으로 부패정치 타파의 일환으로 한 건데 그거는 지금 전당대회 앞두고 원외위원장 표심 노리고 하는 거는 옳지 않습니다.
자, 이 제가 아까 잠깐만 언급했지만 간만에 여야 공통의 목소리로 아, 지구당 부활은 환영한다라는 입장인데 홍준표 대구시장만 지금 또
<laughs> 사실 이 부분이 이른바 오세훈법입니다.
네.
이천이 년 이른바 그 한나라당 차떼기법이 있으니까 지역구 없애고 그리고 또 사전선거운동 제한하고 한마디로 돈 드는 선거를 이제 폐지하자라는 취지에서 오세훈 당시 국회의원이 만들어놨는데 그때는 정치개혁으로서 굉장히 의미가 있었죠. 하지만 그에 대한 어떤 그 부작용이 배지 기득권 유지 방탄법 내지는 신인 정치 진입 금지법이 돼버린 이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지난 이천 년대 중반에 이른바 노회찬법이라고 해서 노회찬 그 정, 정의당 의원께서 어, 이 지구당을 새로 만들고 원외지만 오천만 원까지는 이 도입하자 그런 법을 했는데 결국 기존 어떻게 보면 배지들이 반대를 해서 지금까지 왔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하면은 금융관계나 이런 부분이 상당 부분 투명해진 이 시점에는 오히려 정치 신인들이 정치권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을 터주자는 취지에서 이런 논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나름대로 새로운 의미의 신인 정치 양성법으로서 어떻게 보면 지구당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이십이 대 국회에 이른바 정치개혁 입법으로서 도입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 뭐 홍준표 대구시장 연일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공격하거나 여당을 향해서 또 쓴소리를 계속 내뱉고 있는데 어, 어제 이 같은 이 세미나 자리에서 당을 향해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이 멘트 듣고 이 정치 토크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죠.
조국이도 들어와 있고 이재명 대표는 지금 훨훨 날고 우리 당은 선거에 참패해가지고 전부 기가지고 쪼그러져 있고 그거 어떻게 감당할 거요? 이 당에 전사가 있습니까? 우리 당에 있었던 마지막 전사는 우리조 김문수, 홍준표가 이 당의 마지막 전사였어.
우리 당에는 팬데믹이 형성되고 숙면에 상태였다 이렇게 아까 연설에서 얘기하셨는데요. 한동훈 위원장을 언급하신 염두에 두신
그렇게 기자들은 전부 이상하게 머리가 그쪽밖에 연결이 안 되는 모양이야.
총선 백서특위에서 한동훈 위원장 면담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나는 나를 자꾸 들미는 이유를 모르겠다.
대변인님 어제 저 자리에 계셨다면서요?
네. 어, 홍준표 대구시장이 내 옛말을 하나 빌자면 내 배가 고파봐야 종이 배 고르는 줄 아는데 한 번도 원외위원장을 해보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원외위원장이 얼마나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지 그걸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장점이 뭔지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못하고 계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개인 의견을 전제로 들었고요. 최재형 변호사님 너무 크게 웃으셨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tv조선 취재기자들이 전하는 뉴스의 중심 보도본부 핫라인, 저는 신효섭입니다. 오늘의 핫 키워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키워드는 이십이 대 국회 개원입니다. 여소야대의 이십이 대 국회가 오늘부터 사 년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개원 첫날부터 야권은 해병대원 특검, 특검법과 한동훈 특검법을 당론 발의하며 정쟁에 불을 붙인 반면 국민의힘은 합의 정신에 따라 의회 민주주의를 복원하겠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오물이 선물입니다. 북한 김정은의 동생 김여정이 어젯밤 담화문에서 대남 오물풍선은 표현의 자유고 성의의 선물이라며 앞으로 한국 것들이 우리에게 살포하는 오물량의 몇십 배로 대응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북한은 오늘 오전 이 단거리 탄도미사일 십여 발을 쏘고 이틀 연속으로 대남 지피에스 교란 공격을 가하는 등 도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송영길이 회유했다입니다. 민주당 돈봉투 의혹으로 기소된 송영길 소나무당 대표의 어제 재판에서 이정근 전 사무부총장이 경선 자금을 받거나 살포한 사실을 송, 당, 송 당시 후보에게 모두 보고했다면서 송 대표의 위증교사 사실도 증언했습니다. 법원은 오늘 사건 관계자들과의 접촉 금지 등을 조건으로 송 대표의 보석 허가에 석방을 했습니다. 그다음 키워드는 방탄특검 추진입니다. 민주당이 이화영 전 경기부지사가 재판을 받고 있고 이재명 대표도 입건돼 있는 대북 송금 사건을 다시 수사하기 위해 특검법을 다음 달 삼 일 발의하기로 했습니다. 이 전 부지사에 대한 일 심 선고가 다음 달 칠 일에 예정되어 있어 법원에 대한 압박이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는 가운데 국민의힘은 명백한 이재명 방탄 시도라고 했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현금 이조 인정될까입니다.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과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관장의 이혼 소송 이심 선고가 오늘 오후 두 시에 내려집니다. 일 심 재판부는 노 관장이 제기한 일조 원대 재산분할 청구에서 육백육십오억 원만 받아들이며 사실상 최 회장의 손을 들어주는데 이심 법원은 현금 이조 원을 달라는 노 관장 측 주장에 어떤 판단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지시 없었단 취지입니다. 이종섭 전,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은 그동안의 부인에도 불구하고 해병대원 순직 사건 수사 와중인 지난해 팔월 윤석열 대통령과 세 차례 십팔 분여 동안 통화했다는 사실이 드러나자 혐의자에서 사단장을 제외하라는 통화가 없었다는 취지였다고 했습니다. 대통령실로부터 해병대원 사망 사건과 관련해 문자나 메일을 받은 게 전혀 없다고 했던 지난해 국회 답변과는 차이가 있어서 야당으로부터 말바꾸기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국민의힘의 상황도 짚어보겠습니다. 총선 백서 작업을 둘러싸고서 물밑 신경전 계속되고 있는데요. 특히 친한동훈계 인사들을 중심으로 해서 백서특위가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면담하는 거, 이건 부적절하다는 반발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특위 측은 한 전 위원장 면담을 계속 밀어붙일 것으로 보여서 대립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친한동훈계로 분류되는 장동혁 원내 수석 대변인은 어제 오후 총선 백서특위와 두 시간 이십 분에 걸쳐 면담을 진행했는데요. 장 대변인은 그동안 라디오 인터뷰 등을 통해 여러 차례 백서특위가 한 전 위원장까지 면담하는 건 부적절하다는 입장을 밝혀왔었고요. 어제 면담에서는 총선 당시 한동훈 원톱 체제가 불가피했다는 취지의 입장을 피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장 대변인은 면담을 마친 뒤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한 전 위원장 면담이 부적절하다는 의견은 개인적 견해라면서 백서특위에서 결정할 문제라고 밝혔습니다.
백서특위 위원장을 맡고 있는 조정훈 의원은요, 한 전 위원장 면담 필요하다 이 입장 고수하고 있습니다.
네, 그 조정훈 위원장은 장 대변인과의 면담을 마친 뒤에 기자들과 만나서 총선 백서라는 건 총선에 관여 모든 분이 언급 대상이고 평가 대상이라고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평가받는 분들의 입장을 듣는 것이 예의라고 생각한다면서 한동훈 전 위원장 역시 본인을 위해 기회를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고 밝혔는데요. 다만 한 전 위원장에게 면담을 요청을 했으나 아직 일정이 확 확정이 되지 못하고 있다면서 정해진 시간까지 회신이 없으면 어쩔 방법은 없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정훈 위원장의 말에 따르면 한동훈 전 위원장이 만나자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답을 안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싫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정말 무슨 다른 일정이 있어서 그런 건지 그 부분이 또 궁금해지기는 합니다. 국민의힘의 차기 전당대회에 한종, 한동훈 전 위원장이 등판을 하느냐, 이거 여전히 정치권의 아주 초미의 관심사죠. 관련해서 전대를 준비하는 황우여 비대위원장이 한 언론과 인터뷰에서 당대표 선거 삼 등까지가 지도부에 참여하는, 그러니까 이른바 하이브리드 지도체제를 고심하고 있다, 이렇게 밝혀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여러분은 들어보셨나요? 하이브리드 지도체제? 이 말 자체가 좀 생소하긴 합니다.
네, 이 국민의힘은 현재 그 당대표 그리고 최고위원 선거를 분리해서 선출하는 지금 단일 지도 체제를 채택하고 있는데 그 황우여 위원장이 언급한 이 하이브리드 지도 체제라는 거는요. 당권 도전자 중에서 최고 득표자를 당대표 겸 최고위원으로 하고 이제 떨어진 사람들 하지만 이 위에서 오 위에 오른 이 차 득표자를 최고위원으로 각각 선출하는 그런 집단 지도 체제를 부분적으로 도입하자라는 이제 취지로 좀 풀이가 됩니다. 이는 물론 이제 당대표에게 너무 많은 권한이 집중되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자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동시에 현실적으로 한동훈 전 위원장이 나설 경우 아무래도 당선 가능성이 유력한 그런 상황에서 다른 주자들이 출마를 포기하는 것을 막겠다라는 의도도 담겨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황 위원장은 이 다른 주자들에게 한동훈 하이브리드 지도체제를 고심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제 저희도 전해드린 대로요. 한동훈 전 위원장 최근 지구당 부활을 주장했다. 그러니까 당선인 낙선인 만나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러죠. 어, 지구당 현역 의원하고 그다음에 정치 신인 원외 인사들한테 기회적 균등을 보장하는 이점이 있는 제도다. 이런 평가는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전 위원장이 당권 도전에 앞서서 당 외곽의 지지 다지기에 나선 거 아니냐. 지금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도 관련해서 입장을 냈다고 하죠.
한 전 위원장은 지구당 부활이 수도권 경쟁력 강화와 직결된 문제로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고요. 최근 당선자와 낙선자들을 만난 자리에서 지구당 부활을 강조한 것으로도 전해집니다. 이에 화답하듯 국민의힘 수도권 원외조직위원장 스무 명은 어제 오후 관련 논의를 갖고 원외 정치인들의 정당 활동 지원을 위한 지구당 부활에 동의하는 차기 당권 주자를 지지하겠다는 의사도 밝혔습니다. 반면 연일 한 전 위원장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홍준표 대구시장은 지구당 부활은 정치개혁에 반하는 것이라며 반대했는데요. 한 전 위원장은 오늘 오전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십 년 전과 달리 지금은 기득권 벽을 깨고 정치 신인과 청년들이 공정한 경쟁을 할 수 있도록 지구당을 부활시키는 것이 정치개혁이라고 생각한다며 즉각 홍준표 시장의 반박을 맞받아쳐 눈길을 끌었습니다.
거친 파도 이겨내고 희망의 나라로 손을 잡고 달려가자 훈이와 함께. 정의로운 국민검사 당신과 함께라면 우린 아무 걱정 없어. 언제나 밝은 미래 위해선 반드시 당신이 필요해요. 정의로운 세상 만드는 정의로운 국민검사.